오늘 새벽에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30절 말씀 보시면 그런즉 우리가 무슨 말을 하리요? 의를 따르지 아니한 이방인들이 의를 얻었으니 곧 믿음에서 난 의요. 의를 따르지 않았다라는 것은 율법을 따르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이방인들은 율법을 따르지 않았는데 의를 얻었습니다. 그러면 이 의는 어떻게 얻은 의인가? 지금까지 쭉 계속해서 이야기했듯이 믿음으로 얻은 의입니다. 누구를 믿음으로 얻은 의인가요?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은 의입니다. 그러나 31절에 의의 법을 따라간 이스라엘은 율법에 이르지 못하였으니 이는 어찌 그러하냐? 이는 그들이 믿음을 의지하지 않고 행위를 의지함이라. 정작 이스라엘은 의를 얻지 못했는데 그 이유가 뭐냐? 예수님을 믿지 않고 자기들이 율법을 지켜서 의를 얻으려 했기 때문입니다. 그 결과 부딪힐 돌에 부딪혔느니라. 이 돌이 뭐냐면 구약 성경에서 이미 말씀하신 돌인데 33절에 기록된 바 보라 내가 걸림돌과 거치는 바위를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함과 같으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한 바위를 시온에, 그러니까 예루살렘에 두셨습니다. 이건 하나님께서 두신 것이기에 믿으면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고 반대로 믿지 않으면 걸림돌과 거치는 돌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이 돌이 무엇인가 했을 때 이사야 8장 14절 말씀을 읽어드리겠습니다. 그가 성소가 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의 두 집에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실 것이며 예루살렘 주민에게는 함정과 올무가 되시리니. 여기 반석이 되시는 그가 누구냐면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그러니까 하나님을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을 것이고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에게는 걸림돌과 걸려 넘어지는 반석이 되신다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또 이사야 28장 16절 말씀을 보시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이르시되 보라 내가 한 돌을 시온에 두어 기초를 삼았노니 곧 시험한 돌이요 귀하고 견고한 기초돌이라. 그것을 믿는 이는 다급하게 되지 아니하리로다. 여기서 돌은 기초돌이 될 수 있는지 시험에서 확인한 돌입니다. 그러니까 믿고 의지하면 결코 손해보지 않는 돌을 하나님께서 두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사야의 이 말씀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나를 의지해라, 나를 믿어라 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자기 백성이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을 믿지 않은 것입니다. 그러면서 자기들이 애쓰고 노력해서 의를 얻으려고 했습니다. 그렇게 하면 의를 얻을 수 있을까요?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의롭다 판결하시는 분이 누구신가요? 하나님이시잖아요. 하나님께서 의롭다 여기거나 그렇지 않다 판결하시잖아요. 하나님께서 하시는데, 그러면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시는 것을 해야 하는데 그걸 하지 않고 전혀 엉뚱한 것을 하고 있으니까 얻을 수가 없는 것이죠. 이런 이스라엘의 현실이 바울이 볼 때에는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그래서 10장 1절에서 형제들아, 내 마음에 원하는 바와 하나님께 구하는 바는 이스라엘을 위함이니 곧 그들로 구원을 받게 함이라. 이 이야기는 앞서 9장에서부터 이미 한번 얘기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9장부터 계속해서 자기 형제 이스라엘에 향한 애통한 마음으로 계속해서 이야기를 합니다. 2절에 내가 증언하노니 그들이 하나님께 열심이 있으나 올바른 지식을 따른 것은 아니니라. 방금 전에 우리가 확인했지요. 이스라엘이 열심은 분명히 있습니다. 분명히 열심은 있는데 그 열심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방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것을 하는 열심이 되어야 하는데 그것과 상관이 없는 열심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3절에 하나님의 의를 모르고 자기 의를 세우려고 힘써. 바울이 정확하게 지적합니다. 하나님의 의는 모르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하면 할수록 자기의 의를 세우면 그게 되나요? 그게 안 되는 것이죠. 그리고 자기의 의를 세우려고 하면 할수록 어떤 결과를 낳느냐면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아니하였느니라. 하나님의 의에 복종하지 않는다라는 것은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나의 의를 세우려고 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대적하는 결과를 낳고 마는 것이죠. 근데 그걸 아나요? 그걸 모르는 것입니다. 자기들은 잘하고 있다고 착각을 합니다. 이런 착각을 누가 했는가? 지금 이 편지를 쓰고 있는 사도 바울이 했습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 자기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는 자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을 믿고 난 후에는 그게 아니라는 걸 깨닫고 자기 입으로 이런 고백을 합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입니다. 죄인 중에 내가 괴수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전에는 율법의 의로는 흠이 없다라고 생각했는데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내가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율법은 분명히 거룩하고 선하고 의로운 것입니다. 율법을 지키면 생명을 얻고 의를 얻을 수 있습니다. 문제는 이 율법을 하나라도 어기면 율법 전체를 어긴 것과 같은 것이 되어서 율법으로는 의를 얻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를 아시고 율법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이 의가 나타나기 전에는 율법과 선지자를 통하여 계속해서 이 새로운 의에 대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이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그게 무엇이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4절에 그리스도는 모든 믿는 자에게 의를 이루기 위하여 율법의 마침이 되시느니라. 아멘. 마침이 되셨다라는 것은 쉽게 말해서 율법을 다 지켜서 의를 이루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모든 자를 의롭다 하기 위해서 율법을 다 지켜서 의를 이루셨습니다. 정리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을 믿음으로 얻는 의를 주시려고 준비하셨습니다. 그리고 율법과 선지자를 통하여 증거하셨고 마침내 나타났을 때 이를 믿으라 하셨습니다. 이방인은 믿었고 정작 믿어야 할 이스라엘은 믿지 않았습니다. 왜? 자기 생각, 자기의 의에 갇혀서 듣고 순종해야 할 하나님의 말씀은 외면했습니다. 이러면 되나요? 이러면 안 되는 것이죠. 내가 볼 때 아무리 옳아 보이고 바른 것 같아 보여도 하나님께서 아니라고 하신다면 놓고 회개하고 돌이켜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것을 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본래 사람을 창조하실 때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였더라면 아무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또 문제가 생겼을 때에도 다시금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였더라면 더 큰 문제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자기의 힘으로 자기 뜻대로 자기의 의를 세우려 하였기에 결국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가 되었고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이제 말씀을 통하여 우리를 구원하기 위하여 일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보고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그 모습을 교훈 삼아서 우리 자신을 경계하여 하나님께 순종하며 사는 것이 복이고 가장 좋은 것임을 잊지 않겠습니다. 예수님 안에서 모든 것을 이루시고 베푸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며 하나님께서 살아내라 하신 삶을 살아가겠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할 때마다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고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